지난 주말 인기 배우 김지원은 타이베이에서의 팬미팅을 성공적으로 마친 후 귀국 비행기를 타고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그러나 악천후로 인해 비행기가 2시간이나 지연되면서 김지원은 피곤한 상태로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공항에서 기자들과 팬들에게 따뜻한 배려심을 보여주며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비행기가 예정된 시간보다 2시간 늦게 도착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기자들과 팬들이 김지원을 맞이하기 위해 밤 늦은 시간까지 공항에 모였습니다. 김지원은 피곤한 기색을 보이면서도 밝은 미소로 이들에게 인사를 건넸습니다. 특히 그녀는 기다리던 기자들에게 이 늦은 시간에 기다리게 해서 죄송해요. 괜찮으신가요? 라고 물으며 진심 어린 배려를 보여줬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현장에 있던 사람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었고 김지원의 인간미를 엿볼 수 있는 순간이었습니다. 김지원이 도착한 후 그녀의 매니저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매니저는 김지원이 공항에 도착하자마자 적극적으로 움직이며 상황을 정리하고 팬들과 기자들이 김지원에게 접근할 수 있도록 안내했습니다. 매니저의 프로페셔널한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또한 김지원의 매니저는 자신의 SNS에 인천공항의 모습과 당시 상황을 담은 사진과 영상을 올렸습니다. 비가 내리고 있는 공항의 모습과 함께 김지원이 안전하게 도착했다는 소식을 전하며 팬들에게 안심을 주었습니다. 이러한 매니저의 신속한 소통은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김지원의 귀국 소식과 공항에서의 모습이 공개되자 팬들은 뜨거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녀의 따뜻한 배려심과 매니저의 프로페셔널한 모습에 감동한 팬들은 역시 김지원, 그녀의 배려심에 감동받았어요. 매니저님도 정말 멋지세요 등의 반응을 보이며 찬사를 보냈습니다. 특히 김지원의 팬들은 그녀의 귀국 소식을 빠르게 공유하며 SNS에서 활발한 활동을 보였습니다. 많은 팬들은 김지원의 건강을 염려하며 그녀가 충분한 휴식을 취할 수 있기를 바라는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김지원은 타이베이 팬미팅을 통해 많은 팬들과 소통하며 성공적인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번 팬미팅에서 그녀는 팬들에게 따뜻한 인사를 건네고 다양한 이벤트를 통해 팬들과 가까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러한 활동은 김지원의 인기를 더욱 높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팬들은 앞으로도 김지원의 다양한 활동을 기대하고 있으며 그녀의 따뜻한 마음씨와 프로페셔널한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며 앞으로도 많은 사랑을 받을 것입니다.
귀국 비행기의 지연과 공항에서의 따뜻한 배려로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준 김지원. 하지만 그녀의 귀국에는 또 다른 특별한 순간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녀의 남편 김수현이 준비한 깜짝 선물이었습니다. 김지원이 인천공항에 도착한 후 김수현은 그녀를 맞이하기 위해 직접 공항으로 나왔습니다. 김수현은 김지원을 위해 특별한 선물을 준비해왔습니다. 그것은 바로 김지원이 좋아하는 꽃다발과 함께 그녀가 좋아하는 간식들이 담긴 바구니였습니다. 김수현은 타이베이에서 팬들과 멋진 시간을 보내고 온 당신을 위해 작은 선물을 준비했어요. 많이 피곤하죠? 이거 먹고 힘내요라고 말하며 김지원에게 선물을 건넸습니다. 김지원은 깜짝 선물에 감동하여 환한 미소를 지으며 김수현을 끌어안았습니다. 김수현은 또한 공항에서 김지원을 맞이하는 팬들과 기자들에게도 따뜻한 인사를 건넸습니다. 그는 이 늦은 시간까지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지원이가 여러분 덕분에 많은 힘을 얻고 있어요라고 말하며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김수현의 이러한 배려심과 따뜻한 모습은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김수현은 SNS를 통해 김지원과 함께 찍은 사진과 함께 우리 지원이가 무사히 귀국했습니다. 여러분의 응원 덕분에 힘을 많이 얻었어요. 앞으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라는 메시지를 남기며 팬들과 소통했습니다. 팬들은 김수현의 메시지에 많은 응원을 보냈으며 두 사람의 아름다운 모습을 보며 감동을 받았습니다. 지원과 김수현의 공항에서의 따뜻한 순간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두 사람의 따뜻한 배려심과 사랑스러운 모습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앞으로도 두 사람의 멋진 활동을 기대하게 만들었습니다. 김지원의 귀국과 함께한 김수현의 특별한 선물은 많은 이들에게 사랑과 감동을 전해주었으며 두 사람의 팬들에게는 잊지 못할 순간이 되었습니다. 유용한 정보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과 피드백에 감사드립니다. 새로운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새로운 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 버튼을 클릭하세요. 후속 알림을 설정해주세요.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하다.